구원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정점이 이익, 이익금을, 이익을 남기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일 플러스.
어. 나머지는 다 그냥.
뭔가? 둘 다.
당신이 보기 어떠세요?
이것도 괜찮은데?
오케이, 그러면.
여보, 뭐부터 먹으라 그랬어?
책, 얘, 얘부터 차돌박이.
차돌박이부터.
예.
그 홍천 한우는 특징이 있어요?
저는 저희 가게는 암소만을 취급하거든요. 예, 암소를 취급하는데 다른 매장하고 틀려가지고 그 우리가 육가 가공이 위에 있어요.
암소.
바로 위에. 그래서 거기서 소를 잡아서 손님한테 그 이 차 공정이 거치지 않은 직접 소비자한테 가기 때문에 항상 질 좋은 고기를 갖다가 그 소비자한테 하고 싸고.
네네네. 아, 그래서 싸고 맛있구나. 차돌 몇 딱 구워도 되는데 기름이 떨어지지. 근데 살짝 살짝 해도 돼.
그치. 어, 얘네 너무 얼었다.
아, 뜯기, 뜯어놓길 잘했네.
잘 굽는 것 같아요. 아싸.
미안한데요. 너무 그리웠어요.
네. 아, 예, 예, 예. 드시옵소서.
음. 와.
차돌 먼저 드셔야 될 것 같은데.
와.
먹어보겠습니다. 나도 기름장.
음. 토탈, 토탈.
음, 어, 맛있다.
근데 이거는 숯불 샤브샤브네.
음.
살짝 살랑살랑.
어떻게 하는 게 나아?
아니, 그냥 구워도 될 것 같은데?
그래.
네.
고객님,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. 첫 번째 칸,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.
자, 그러면은 밥을 먼저 부을까요? 아, 밥을 먼저 한 공기 붓고, 그다음에 초고추장, 초고추장. 일단 이만큼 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비벼 비벼 비벼. 아메리칸 스타일로 구우셨군요.
네. 이야.
김치가 완전 시원해요. 진짜 맛있는 김치 오랜만에 먹어.
고기 들어오셨어요? 김치 드시러 오셨어요?
<laughs>
어.
야채하고 고기하고 잘 섞였어.
이야. 음.
먹어볼게요.
이 색깔도 아주
음.
거무스름한 게.
다 떨어져. <laughs>
아. 이 초밥은 도저히 못 먹겠어.
막 요란스럽진 않은데.
음.
야, 잘 익었다.
와. 이 한 점이랑 너무 차이 나네.
제 한 점. 맛슐랭의 한 점입니다, 이거는.
와.
야, 이거.
어야 드시옵소서. 와우.
음.
탄다, 탄다.
음, 음.
얘, 얘, 얘를, 얘를 또 주고, 우유유유유유유. 내 주먹하고 비교해봐요. 그 사이즈 얼마나 큰지.
좀 이쪽으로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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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비슷합니다.
아하하하.
아이고. 마지막입니다. 자기 먹을래?
아니, 드시옵소서. 오, 쓰러질라. 와, 고기로 불을 태우다.